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와, 밑에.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소남입니다. 저는 지금 중국 장가계에 나와 있고 3일차 되는 날입니다. 오늘 제가 가보려고 하는 것은 제 인생에서 가장 무섭고 살떨리는 경험을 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칠성산 비아페라타라는 곳을 가보려고 합니다. 이 비아페라타가 무슨 뜻이냐면 이탈리아어로 철로 만든 길이라는 뜻인데요. 이 중국에 칠성산이라는 산이 있는데 그 1500m 고지에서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사다리, 우리나라에서는 하늘 사다리로 불리는 사다리를 타보려고 가려고 합니다. 벌써부터 막 심장이 벌렁벌렁 해가지고 웃음이 막 제대로 나오지가 않는데요. 일단 가기 전에 밥을 먹어야 돼. 제가 원래 여행할 때 어디 가기 전에 아침을 잘 안 먹거든요. 근데 여기는 찾아보니까 아침을 꼭 먹어야 되더라고요. 일단 간단하게라도 끼니를 좀 때우고 가겠습니다. 식사를 하기에는 좀 시간이 없어가지고 요거 간단한 빵 같은 거, 이거 무슨 빵이야? 빵이라도 먹고 가볼게요. 예. 아, 오케이. 이 1,000원짜리 빵이랑 어제 먹다 남은 밀크티. 니하오. 장갑도 샀습니다. 미리 600원. 하, 벌써 떨린다. 여기도 이렇게 谢谢. 아, 도착했습니다. 뭘 하기도 전에 이렇게 떨리는 건 처음인데 그날에 중요한 일정이 있으면 막 배 아픈 거 있죠. 저는 예전에 수능 볼 때나 회사 면접 볼 때 막 화장실 가고 그랬거든요. 오늘 숙소에서 화장실 2번 갔어. 여기 왔다. 칠성산 가보자구. Hello. You speak English? No. <laughs> You know Via Ferrata?
飞达达TK。
Ticket, ticket, yeah, here. 요 제가 구매한 이 비아페라타 티켓이 인당 15만 원입니다. 굉장히 비싸죠? 그만큼 뭐 안전이 보장돼 있다 이렇게 받아들여도 될지? 아, 이렇게 대신 해주시는구나. 오, 나왔다. 대신 이게 15만 원짜리 티켓입니다. 이렇게 종이 하나로 주네. 아, 화장실 한번 들렸다 가야겠다. 너무 긴장돼가지고 화장실 안 갈 수가 없네. 아.
上面走。
뭐야? 여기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케이블카를 타고 가네? 아니, 이미 치고 높이 올라왔는데 더 올라간다고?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여기서 타도 못할 것 같은데? 에이, 설마 저기는 아니겠지. 아니, 근데 주변에 낮은 산이 없는데. <laughs> 아, 진짜 심장 너무 빨리 뛰는데?
안녕. 케이블카 내렸는데 진짜 얼마나 높이 올라온 건지 모르겠어요. 여기 아까 인터넷 찾아봤을 때는 한 1500m 된다고 했는데 1500m면은 거의 한라산 수준 아닌가? 여기 올라오니까 저 끝에 뭐 단독 빌라 이런 것도 있고 큰 건물도 있고 뭐 잘 돼 있네. 페라비아타? No? 저기? 오케이. 아, 또 버스를 타고 어딜 또 가나 보군요. 아, 이제 내렸는데 저기 있네요. 대절벽 비아페라타. 아, 나 화장실 또 가고 싶은데 어떡하지? 여기 화장실 없으면 있겠지? 와, 여기가 경치 지대로 보이네. 이야, 감탄할 때가 아니야 지금. 막 오금이 저려오기 시작했어요 지금. 여기 다 장구류 차고 있네. 아니 진짜 오바잖아 이거. 이제 safe? 아, 안전?
请I don't know.
<laughs> 아, 오케이. 이게 내 생명 지지대란 말이지. 장갑도 끼고 안쪽에 있는 걸 깨야겠다. 장갑에서 냄새가 너무 많이 나는데? 일단 저는 손잡이 카메라 말고 손목 스트랩으로 교체를 좀 할게요. 안전하게.
然后继续往前走，可能你甚至就会导致你的手没有力了。因为我再给你们讲一遍。
와, 미쳤네. 저기 있잖아. 저기 내가 가야 된다는 거잖아. 아, 진짜 어떡하냐. <laughs> 진짜 너무 떨린다. 와. <laughs> 드디어 출발했습니다. 시작 부분은 뭐 괜찮거든요. 근데 저쪽이 절벽이어서 그렇지 그래도 아직은 좀 괜찮아요. 이게 요거를 계속 풀었다가 반대쪽에 묶어주고 요거도 이런 식으로 통과시켜서 계속 가야 됩니다. 아, 바로 이렇게 계단 부분 나왔는데 와, 벌써 무섭네. 와, 진짜 어떡하냐. 아, 이제 시작됐습니다. 이제 나무 판자 끝이거든요. 아, 진짜 어떻게 가냐 여기. 여기 미친 게 뭐냐면 발 닿는 데가 이거밖에 없어요. 저거 밟고 가야 돼. 제가 일부러 이거 하려고 신발 새 거 사왔단 말이죠. 뉴발란스에서 제일 비싼 거? 그래도 아직은 바닥에 돌이 있어서 조금 안정감이 있네요.
와, 근데 저쪽은 미쳤어. 저기 밑에 돌이 없어. 진짜 어떡해.
Where are you from?
From Korea. And you?
Oh, I'm from Hong Kong.
You're from Hong Kong.
Yeah.
Why did you play this?
I watched some video in the internet, so I come here.
Aren't you scary?
A little.
Little bit?
Yep. You alright?
Little bit? <laughs> 지금 잠깐 병목 현상에 있어가지고 small talk 나눴습니다. 지금이 가장 행복한 순간이겠지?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진짜 밑에 보면 이렇거든요. 한순간도 긴장을 놓쳐선 안 됩니다. 이분 역주행 하시는데? 아, 지금 여기 정체가 좀 심한데 한 15분 정도 멈춰 있거든요. 경치 구경하면은 진짜 멋있어요. 저기 저 산 꼭대기에 저렇게 푸릇푸릇한 거 처음 보는데 진짜 멋있네요. <laughs> 하지마. 아, 진짜 시작부터 손 놓고 이러고 있어. 진짜 하지 말라고. <laughs> SNS 미쳤어 진짜. 이제 진짜 출발이다. 이거 진짜 발 하나만 헛디디면 죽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미쳤네. 와. 이제 여기 내려가야 되거든요.
不行了，味道好。你这个说都死，我
아, 중국인들 왜 이렇게 여유롭지? 이건 진짜 미쳤잖아. 와, 너무 무서워. 와, 이제 내려가는 시간이거든요. 와, 이거 진짜 어떻게 내려가냐. <laughs> 아, 진짜 말이 안 나오네. 이거를 근데 돈 주고 해야 될 가치가 있을까? 여기 티켓이 15만 원인데 이거 진짜 SNS에서 1억 줘도 안 간다 이런 말 있거든요. 1억 주면 다시 올까 내가? 아, 진짜 밑에 보니까 아찔하네 진짜. 아, 지금 손이랑 다리가 너무 후들후들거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거 다시 돌아가지도 못하잖아. 끝까지 가야만 하잖아 이거. 이거를 계속 손으로 풀어줘야 돼가지고 이거 푸는 동안은 한 손으로 매달려 있어야 돼. 아, 진짜 울 것 같아. 그만하고 싶어. 아, 살려줘. 아, 다음 코스는 뭐야 이거 옆에. <laughs> 에이, slow slow. 아, 다음 코스가 뭔지 아세요?
이거 일로 가야 돼. 저 밑에 있는 줄이 여기 한 줄짜리야. 진짜 미쳤어. 중국인들 미쳤나봐. 아, 한 줄짜리 어떻게 가냐 진짜. 진짜 미쳤나봐 여기. 아니 줄, 와 이거 줄 흔들려 바닥에 줄. 와, 와 이거 개오바. 와, 개 돌았다 이거 진짜. 와 미쳤다 이거 진짜. 뭐 이거 미쳤잖아 이거. 와 여기 다시 나나. 진짜 다시 나나 여기. 와. 그 와중에 이것도 풀어야 돼. 와 차라리 여기가 나. 아 차라리 진짜 여기가 나. 진짜 미쳤나봐. <laughs> 하지마. 아 진짜 세상에. 와. 아 잡아라 좀. 아 저거 보세요 진짜. 이거 줄 하나 가지고 건너야 돼. 아 저 앞에 한 줄로 가는 거 또 있어. 더 긴데? 다시 가보자. 아 팔에 힘이 없다 진짜. 좀 쉬고 싶은데. 와 이건 또 뭐야. 또 한 줄짜리잖아. 너무 긴데 저거? 한 50m 되는 거 아니야? 와 이거 진짜 밑에가 대박이야. 저거 어떻게 건너냐 진짜. 혹시 나 가면 오세요. 아, 같이 오지 마. 아, together no.
你不敢啊？
나 가면 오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밑에 보지 마. 와 밑에 보지 마. 와 와 와 와. 와. 와 밑에 보지 마 진짜. 와. <laughs> 와. 와. 아 흔들려. 너무 흔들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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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laughs> 와 어떻게 이걸 이렇게 만들어놨냐 진짜. 와 진짜 오바야. 와 개오바다. 미쳤다 진짜 이거. 아 진짜 빨리. 아 진짜 괜히 왔다. 안돼 진짜. 너무 흔들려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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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아 제발 진짜. 아 오줌 마려. 아, 화장실 가고 싶어. 아. 아, 앞에서 사진 찍고 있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다 왔다. 다 왔다. 아, 진짜 죽을 뻔했네.
저 사람들은 같이 오네. 막 흔들잖아. 아, 그래도 여기가 낫다 진짜. 다시 줄타기에서 암벽 투어로 왔습니다. 다시 봐도 아찔하긴 하다. 미쳤나봐. 저기 흔들어가지고 장난으로 사람 매달려 있어. 와, 진짜 또라이들인가? 아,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 있어. 아, 빨리 좀 가자. 너무 힘들다. 손 아기의 힘이 다 빠져가지고 이 팔로 이거 쇠 감싸고 쉬고 있어. <laughs> 너무 힘들어.
아씨, 아, 나 아씨바 아씨바 이거다.
<laughs> 자, 이제 여길 내려가야 됩니다. 내려가면은 사람들 저기서 좀 쉬는 것 같은데 앉아서 좀 쉬어야겠어. 이 비아페라타는 사람의 인생과 같네요. 이 철봉 하나에 매달려서 인생을 거는 이 아름다운 순간. 진짜 한국 가면 모든 용기를 가지고 다 도전하면서 행복한 인생 살아야지. 아, 진짜 팔에 힘이 계속 빠진다. 아, 진짜 쉬고 싶어. 아, 근데 진짜 경치는 죽이네. 밑에가 무서워서 그러지. 다시 가는 거야. 할 수 있어. 아, 진짜 손아귀에 힘이 너무 없다 진짜. 이거 어떡하냐. 그만할 수도 없고. 지치지도 않나봐. 이게 원래 이 안전벨트에 의지해가지고 뒤로 대동대동 매달리면서 오면 편하게 올 수 있거든요. 아, 근데 이거를 못 믿겠어가지고 제 팔 힘으로 다 버티면서 왔더니 아, 진짜 너무 힘드네. 아, 이분은 왜 여기 있지? 안전요원인가? <laughs> 뭐해? 샴머?
手撕，辣的辣的。
소스? 이거 앞에 중국인 친구가 줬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아, 육포 같은 거 같은데? 힘내라고? 괜찮네. 오케이, 오케이.
谢谢。
아, 또 시작됐습니다. 지금 뭐 몇 퍼센트 온 건지 좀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그걸 모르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계속 가야 돼요. 네, 여전히 바닥은 절벽이고 여전히 땀은 나고 여전히 무섭고. 아, 근데 이제 좀 적응돼가지고 그렇게 막 엄청 무섭진 않아. 조금 괜찮아졌어. <laughs> 아니, 계속 위에서 물이 떨어져요. 그래서 발바닥 있는 데가 엄청 미끄러워. 와, 여기 매달려서 핸드폰을 하고 있네. 와.
아니 이게 사다리가 엄청 흔들려요, 사다리가. 여기를 다 내려왔습니다. 아, 아까 아침에 빵 안 먹고 왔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사실 이 정도도 가파른 거긴 한데 이 정도면 너무 편안합니다. 오늘은 이따 숙소 가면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서 자야지. 여기 드디어 쉬는 데 나왔다. 우와. 와, 진짜 저거는 세상에서 제일 미쳤네. 이거 보이세요? 여기까지가 사다리거든요. 여기 있는 게 사람이에요, 사람. 아니 이제 무서운 거는 좀 적응돼가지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팔에 힘이 없어요 지금. 화장실을 가고 싶었는데 화장실이 없다 그래서 직원의 도움을 받아서 이 안쪽에 몰래 쉬쉬했습니다. 谢谢. <laughs> 你好.
你好，Go go go Are you okay?
Go go. No.
I know.
<laughs> 여기 잠깐 앉아가지고 다음 타임 올 때까지 좀 쉬는 것 같은데 저 앞에 사람들이 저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진짜 미쳤죠? 내 미래라고 생각하니까 진짜 암담하네.
元50万韩元是多少钱？
你只用知道1000块韩元等于。
자, 이제 다음 타임 됐습니다. 원정대 모았어. 한 30분 정도 쉬었거든요. 그래도 체력이 보충이 좀 됐다. 谢谢. 사다리 타러 가자. 그래서 사실 여기까지 오면서 이거 헬멧을 왜 쓰지? 떨어지면 죽는데? 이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이런 위에 바위에 머리를 박을 일이 많고 저만 해도 한 3번 정도 박았거든요 오늘. 헬멧 때문에 머리는 안 찢어졌어요. 와, 이제 저 사다리를 타러 올라가야 됩니다. 진짜 마지막이겠지? 진짜 왔다. 여기 이제 사다리 이거 올라가야 된다. 와, 어떻게 올라가냐 진짜로. 와, 너무 걱정된다. 아, 진짜 막 다리 부들부들 떨리거든요 지금. 가만히 있어.
有一个游客是吗？不是一排的人。
아, 출발했습니다. 와, 다리가 너무 떨려 진짜. 와, 왜 이렇게 흔들려. 너무 흔들리는데? 와, 바닥. 와, 진짜. 와, 저렇게 앉는다고? <laughs> 이거 그래도 나라에서 만든 건데 테무나 알리 이런 데 건 아닐 거 아니야. 와.
아까 여기 오기 전에 잠깐 쉬면서 가이드분이 해줬던 얘기가 너가 강하면 여기 10분 안에 갈 수 있어 그랬거든요. 근데 10분은 개뿔, 진짜 여기 가는데 2시간이야. 아, 밑에 봐. 아, 밑에. 아, 개오바야 진짜로. 제가 지금 이거 카메라 한 대로 손목에 묶어놓고 가는 상태여서 여기 경치랑 앞에랑 번갈아 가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요. 카메라를 돌리려면 왼손을 써야 되는데 왼손을 쓰려면 이 왼손을 놔야 돼. 뒤에 잘 오고 있나? 아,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아, 다른 게 문제가 아니고 손이랑 발에 힘이 없어가지고 이 팔이랑 다리가 계속 부르르 떨려. 아, 어떻게 저 거꾸로 앉았어. 진짜 미쳤나봐 저 사람. 가자 제발. 아, 나 다리 너무 떨려 지금. 쪄봐 쪄봐. 아, 제발 하지마 하지마. 아, 미쳤나봐 저기서 매달려서 운동해. 아, 사고 나면 어떡하려고 그러네 진짜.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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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위험해 위험해. 아, 못 올라오네. 와, 어떻게 저러고 목숨 걸고 장난을 치냐 진짜. 와, 이해할 수가 없어. 진짜 미쳤다 미쳤어. 아, 저 사람 뒤로 오는 게 아니었어. 와, 이거 진짜 끊어지면 답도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와. 짜요. 아, 빨리 끝나고 싶다. 아, 빨리 집 가고 싶다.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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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뒤에서도 장난치고 앞에서도 장난치고 진짜. 아, 내가 중국 다시는 안 온다 진짜로. 와, 진짜 밑에를 안 볼 수가 없네. 와. 진짜 여기 먼저 와서 유튜브 찍었던 분들 진짜 존경합니다 제가. 다른 분들은 진짜 오지 마세요. 진짜 너무 힘드네. 제가 그래도 나름 고소공포증이 없거든요. 초등학교 때 에버랜드 연간 회원권 끊고 올라가가지고 뭐 독수리 요새, 뭐 후름라이드, 티익스프레스 이런 거 막 탔단 말이죠. 근데도 여기 진짜 개무서워요. 진짜 절대 오지 마. 그래도 옆에 경치 보이시나요? 경치 하나는 진짜 끝내줍니다. 근데 그럼 뭐 하냐고. 경치를 구경할 시간이 없어. 지금 온 머리랑 온 몸에 땀으로 다 범벅됐어요.
아니 진짜 왜 이렇게 흔드는 거야. 아, 흔들지 좀 마라 좀. 아, 근데 이 줄 끊어진다 생각하니까 진짜 아찔하네. 아, 몇 시간만 있으면 숙소에 가서 씻고 편하게 누워있겠지? 제가 진짜 이거 하려고 뉴발란스에서 몇 년 만에 큰맘 먹고 28만원짜리인가 신발 사왔거든요. 근데 신발 다 더러워지고 지금 옷도 다 만신창이 됐는데 그런 거 다 상관없어. 그냥 다 갖다 버려도 되니까 빨리 집에만 가고 싶어. 가지마 가지마. 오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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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 진짜 밑에 보니까 개아찔하네. 우와 우와. 이게 거는 고리가 왼쪽에만 있고 오른손으로 계속 지탱하고 고리를 풀고 다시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른손에 힘이 없어 지금. 진짜 온몸이 초긴장 상태입니다 지금. 아까 그렇게 힘들어서 팔에 힘이 없었는데도 진짜 이거 목숨 달렸다 생각하니까 손하고 발에 힘이 빡 들어가. 이건 저는 앞으로 1억 줘도 안 옵니다 여기. 거의 다 왔다. 진짜 미친놈이네. <laughs> 진짜 미쳤네. 아, 저 위에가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절벽이야. 아, 저 절벽 올라가는 속도 때문에 지금 여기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여기서 기다리는 게 더 무서워. 여기 이 사다리 끝에 암벽에다 박아놓고 본드로 칠하는 걸로 끝났어요. 그냥 줄로 좀 묶어놓고. 와, 이거 실화야? 아, 근데 여기 경치가 진짜 장난 아닙니다. 야, 갑자기 낄껴 있어 이분들. 다른 코스가 또 있나봐요. 여기가 진짜 마지막인 것 같은데 더 이상 위가 없잖아. 제발 제발. 끝이야. Finish?
啊？
Finish?
啥？
<laughs> 아, 끝났다. 징 한번 이렇게? 아, 이걸로 끝났다. 아, 고리 드디어 뺐습니다. 아, <laughs> 아, 진짜 너무 힘들었다. 아, 가서 물 1.5리터 원샷 해야겠다. 아, 고생했어. <laughs> 아, 고생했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谢谢谢谢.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힘들었다. 아, 여기 <laughs> 이렇게 번지 점프 하는 데라고?
等一下怎么给他拉上来？
이 사람 한다고? 아니, 여기 번지 점프 하는 데가 있대요. 이거 번지 점프대. 여기서 이 사람 할라나 봐. You 번지 here?
嗯，对对对。
<laughs> 저분이 아까부터 제 앞에서 막 줄을 흔들고 그런 분이거든요. 와, 진짜 무서움이 없나 봐. 지금 한다고? 근데 번지 줄이 길지 않은 걸로 봐서는 저 밑에 떨어지는 것 같은데 저 밑에 나무가 좀 파여져 있어. 사람 떨어지는 데가. 우와, 진짜 너무 무섭겠다.
下了，加油！奥利给！
우와!
我操！这啊，
아, 막 확 떨어지는 건 아니네. 진짜 목숨 걸고 이 칠성산 비아페라타 완주했습니다. 지금 이 카메라 들 힘도 없어요, 팔에. 제가 운동을 안 좋아하다 보니까 평소에 뭐 헬스나 뭐 달리기 뭐 이런 거 하나도 안 하거든요. 그러다가 갑자기 와서 이걸 한 건데 평소에 운동 안 하는 분은 진짜 절대 오지 마시고, 아니 그냥 아무도 오지 마세요. 아까 처음에 왔던 출입구로 다시 왔습니다. 아, 그래도 살았다, 살았다. 谢谢. 진짜 헬멧 벗으니까 머리가 온 땀에 다 젖었어. 지금 시간이 4시 반이거든요. 아까 제가 12시 반쯤에 왔으니까 한 4시간 정도 걸렸네요. 가자 이제. 가자. 비아페라타 같이 했던 중국 친구 두 명이랑 좀 친해졌거든요. 이 비아페라타를 완주하면 뭐 트로피를 준다고 같이 받으러 가자고 그러네요. 트로피를 준다고? 네. 와, 여기 팔 다 긁혔네. 여기 반팔 입고 오면 안 되겠다. <laughs> 바지도. 오, 이렇게 상장이 막 있네 다. 아, 여기다 적으라고요?
对对对对，这里。
아, 좋아. 아, thank you, thank you.
不客气。
오, 트로피도 있어. 오, 묵직한데? 이거 들 힘이 없어요 지금. 오, 진짜 트로피를 주는구나. 자, 이렇게 상장이랑 트로피를 받았습니다. 이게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저는 제 나름 인생에서 이런 큰 도전은 처음이거든요. 그래도 해냈다. 좋아 좋아. 내가 사주려고 이것까지 폈는데 몸싸움에서 밀려가지고. 아, 어린 애기들한테 얻어먹네. 아, 저 뒤에 그 중국 친구 두 명이랑 같이 요 택시기사님이 있어가지고 같이 잡아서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비용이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제가 내기로 했습니다. 음료수 얻어 먹었으니까 이 정도는 해야지. 제가 뒤에 두 친구들의 택시 요금을 지금 계산하고 싶습니다.
那行行行。
아, 예.
别别不用不用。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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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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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예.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재밌는 여행 되세요. 바이바이.
Bye. 아까 택시 내릴 때쯤 되니까 저 친구들이 같이 밥을 먹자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팔다리 힘이 너무 없고 갑자기 내향형 발동돼가지고 아, 오늘은 속이 좀 안 좋으니까 쉬겠다 라고 하니까 콩 과자도 줬어요. 이 콩 과자는 속 안 좋을 때도 먹을 수 있으니까 이거 먹고 푹 쉬어라 그러더라고요. 아, 참 착한 친구들이야. 자, 아무튼 저는 오늘 이 칠성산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던 이 칠성산 비아페라타라는 거를 체험해 봤는데 이거는 진짜 인생 살면서 한 번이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모든 경험 다 통틀어서 이렇게 힘들고 무서운 거는 인생에 한 번이면 돼. 아니, 안 겪어도 돼. 아무튼 끝나고 나니까 너무 보람차고 재밌었던 경험이었고요. 뭐 다시 하지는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오늘 저는 이제 숙소 들어가가지고 씻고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누워만 있으려고요. 아무튼 오늘의 후기는 이렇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번에 더 재밌고 아찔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